오늘은 여러분이 케이티엑스 탈 때나 에스알티 이용할 때 할인받는 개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뭐 정기권 같은 거 아니고 그냥 한번 등록해놓으면 할인을 계속 받을 수 있으니 꼭 등록해놓는 게 좋을 거예요. 우선 케이티엑스부터 소개합니다. 검색창에 렛츠코레일이라고 검색 후 사이트에 들어가 주세요. 그리고 상단에 my page를 클릭하고 로그인을 해줍니다. 로그인을 완료하면 이런 창이 뜰 텐데요. 여기서 이십사 세 미만이라면 청소년 드림칸에 등록하기 버튼 클릭, 이십오 세 이상 삼십삼 세 이하라면 힘내라 청춘을 클릭, 이십오 세 미만 자녀가 두 명 이상인 부모님이라면 다자녀 행복 클릭, 기초생활수급자라면 기차놀이 클릭, 이런 식으로 자신이 해당하는 곳에 등록하기를 눌러서 등록만 간단하게 해주면 끝납니다. 자녀가 두 명 이상인 우리 부모님들한테도 꼭 소개해드리면 좋겠네요. 이렇게 하면 할인 서비스에 따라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할인이 가능합니다. 자, 등록을 완료했다면 어떻게 이 할인 서비스를 이용하면 될까요? 우선 코레일 어플을 깔아주시고 로그인을 먼저 해주세요. 그리고 밑에 탭을 보시면 정기 할인권이라는 탭이 있는데요. 이 탭에 들어가서 자신이 등록한 서비스를 터치해서 예매를 해주시면 됩니다. 참고로 이렇게 할인받을 수 있는 기차는 보통 오전이나 저녁 시간에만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 자, 이제 에스알티 할인받는 방법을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. 에스알티는 앱이 따로 없고 모바일이나 컴퓨터로 인터넷에 들어가 에스알티 플레이라고 검색 후 홈페이지에 들어가주세요. 그리고 평소 예매하듯 예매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기차 시간에 따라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할인받을 수 있어요. 참고로 이렇게 할인받을 때는 물이라도 하나 꼭 사야 합니다. 물 말고도 여러 상품이 있긴 해요. 이게 결합 할인 같은 개념이거든요. 뭐 구백 원밖에 안 하니까 하나 사주도록 합시다. 그냥 기프티콘 사는 거니 기차 이용할 때는 평소 이용하는 것처럼 이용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구입한 물은 우측 상단 마이페이지에 들어가 모바일 상품 터치하면 기프티콘이 있으니까 물 구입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. 오늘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. 안녕.